안녕하세요. 써니밝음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하늘의 은총입니다. 카드를 지그시 바라보신 뒤 끌리는 번호를 선택해 주세요.
1번 카드 리딩하겠습니다. 우리 사랑님을 대표하는 카드로 성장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나무는 1, 2년 만에 성장하지 않죠. 하지만 10년, 20년이 지나면 지쳐있는 누군가의 그늘이 되어주고 쉼이 되어주고 맑고 시원한 공기를 선물해 줄 수 있을 정도로 크게 자랍니다. 이 소나무는 갑자기 쏟아지는 비바람과 강풍에 쏘아대는 새들에도 굴하지 않고 묵묵하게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자신의 길을 갑니다. 우리 사랑님은 이렇게 세파에 흔들리지 않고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성장하는 소나무 같은 사람이라고 해요. 그럼 이렇게 대자연의 깊은 지혜를 가지고 있는 우리 사랑님의 과거 카드 보겠습니다. 10번 완즈라서 과거에 뭔가 일이 많았거나 내게 주어진 일이 생기면 남들의 10배의 몫을 해내고 소나무처럼 정말 묵묵하게 다 해내는 분이라고 해요. 그만큼 타고난 에너지가 강하고 능력이 많다. 아래 무의식은 8번 칼카드, 어딘가에 속박되어 있었다고 해요. 이 카드는 영적으로 보면 어둡고 부정적인 생각, 부모 조상으로부터 유전된 기질, 반복되는 생각을 뜻해요. 이게 묶여 있는 것으로 보아 주변 사람 중에 무의식적으로 불쑥 올라오는 부정적인 감정을 자꾸 전달하는 사람이 있었거나 그런 집단에 속했을 수 있다. 주파수가 맞지 않아서 마음속으로 너무 힘들고 괴로웠다고 해요. 현재 카드 보시면 열정의 왕 카드, 모두 다 이겨냈다라는 카드입니다. 아래 무의식도 제3의 눈이 열렸다. 내면에 영적인 깨달음이 일어났다. 의식이 성장했다는 각성의 카드가 나와서 과거의 경험들이 모두 나를 단단하게 해주는 도구였고 나의 상위 자아이자 하느님, 신이 내게 펼쳐준 상황임을 알게 되었다. 미래 카드로 4번 펜타클이 나왔어요. 왕관을 쓰고 있으니 원하는 것을 이루고 성취한다. 승진, 합격, 원하는 장소로의 이동을 뜻합니다. 아래 내면 세계도 펜타클 여왕입니다. 대자연과 교감을 나누고 있는 모습, 자연이 아름답게 보존된 곳에서 살게 될 가능성이 크고 돈복이 절로 따른다. 가만히 있어도 밤낮으로 돈이 들어온다. 하여 직업적으로도 성공하고 삶의 만족도가 높다. 어딘가에 얽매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영혼도 자유롭고 풍요롭다.
이것은 내가 가만히 아무 일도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었더니 생겨난 행운이 아니라 내가 인내심을 가지고 하루하루 꾸준히 노력하고 주변에 덕을 쌓고 시간을 가치 있고 창의적으로 이용한 결과라고 카드는 말해주고 있어요. 그럼 이렇게 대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평화로운 삶을 살게 된다는 이 미래카드, 하늘의 은총이라는 선물을 실제 현실로 창조하려면 앞으로 우리 사랑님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조언카드 보겠습니다. 먼저 용기를 가지세요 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주위의 소음에 귀를 닫으세요. 나는 하느님, 신의 자식이며 하느님의 나라에 살며 좋은 일만 생길 것입니다. 내가 원하고 바라는 모든 좋은 것들이 내 것이라고 믿으세요. 남들이 어떤 말을 하든 걱정을 버리고 거기에 신경을 곤두세우지 마세요. 그저 모든 사람을 선한 마음으로 대하고 원한을 품지 마세요. 그럼 내 안에 사랑이 채워지고 내 영이 치유됩니다. 이렇게 영이 치유가 되면 저절로 몸도 건강해지고 평소 하던 일에 두 배를 해도 피곤하지 않고 활력이 생깁니다. 다음으로 내 안에 있는 모든 감정을 받아들이고 수용하세요 라고 해요. 누구나 마음속에 징징이, 짜증이, 슬픔이, 원망이가 있습니다. 반대로 용서와 기쁨, 사랑, 평화, 감사 같은 감정들이 있어요. 부정적인 생각, 감정은 독과 같아서 그것을 오랫동안 붙잡고 있으면 관상으로도 드러나고 몸으로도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여 제때제때 무의식을 정화해주고 흘려보내주어야 합니다. 하여 내가 화가 났다면 마치 제3자처럼 내 이름을 부르면서 아, 우리 밝음이가 지금 이래서 화가 났구나 하고 그랬구나, 못 알아봐줘서 미안해, 사랑해, 이해해 하고 그것이 온전히 나를 통과해서 지나갈 때까지 그 생각과 감정에 머물러 주면 그건 사랑이라는 형태로 다시 통합되어 우주로 돌아갑니다. 그럼 나는 깨끗하게 정화되어 다시 그 생각 감정이 올라오더라도 웃으며 사랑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고 나는 우주의 사랑과 평화, 기쁨의 진동을 발산하는 사람이 되고 주변에도 사랑 가득한 좋은 영향들을 끼치게 됩니다. 내 안에 있는 상위 자아이자 신이자 하느님의 우주에는 두려워할 것이 없다는 것을 깨달으세요. 온 우주가 나를 도와주고 위하고 있습니다. 파괴적이고 원망스러운 생각을 품었던 나 자신을 용서하고 항상 내 안에 함께 계신 하느님, 부처님, 수호천사, 대우주께 무엇이 되었든 감사하며 잠드세요. 이제 내 인생에 환한 빛이 비추기 시작하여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앞으로 내 안에 있는 무한한 힘을 깨달아 내 생각, 감정을 다스리는 왕이 되어 운명을 바꾸고 내 재능을 세상을 이롭게 하는 데 사용하여 풍요롭고 평안한 삶을 누리게 되실 우리 사랑님의 빛나는 미래, 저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2번 카드 리딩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사랑님을 대표하는 카드로 성공의 카드가 나왔어요. 때문에 우리 사랑님은 성공하기 위해 태어났고 지금 어떤 환경에 놓여 있든지 그것이 성공을 위한 발판이 될 것이다. 그래서인지 우리 사랑님은 남들보다 강한 멘탈을 지닌 분으로 보여집니다. 조상복이든 귀인복이든 재물복이든 뭔가 가지고 있는 복이 굉장히 많은 분이다. 그 하늘의 복, 은총을 잘 받을 수 있게 나 자신을 잘 다스리고 깨끗한 그릇으로 만드는 게 관건이라고 해요. 그럼 이렇게 유능한 우리 사랑님의 과거 카드 먼저 보겠습니다. 5번 펜타클입니다. 하여 어릴 적 어딘가 기댈 곳이 없이 혼자서 상처를 어루만져야 했던 시기가 있었던 걸로 보여져요. 아래 내면 세계는 5번 칼카드입니다. 떠오르는 생각 감정들을 모두 나와 동일시해서 에너지를 쏟았거나 아니면 주변에 강압적으로 하기 싫은 것을 강요하는 사람이 있어서 우리 사랑님이 조금 답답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다행히 현재 카드는 장인, 몰입, 집중의 카드여서 현재 우리 사랑님이 꾸준하게 할 일을 찾았거나 창작 활동을 시작했거나 안정적인 회사에 들어가거나 승진, 합격 소식이 들어올 수 있겠다. 또 다르게 보면 이건 과거와 미래를 걱정하거나 스마트폰을 보며 시간을 허투루 보내는 게 아니라 오늘 하루 주어진 시간을 남들의 두 배로 살아가기 시작했다는 카드이기도 해요. 아래 내면 세계는 The World, 세계 카드입니다. 안정된 깊은 행복과 순조로운 운행을 뜻해서 오랫동안 걱정했던 일들이 자연스럽게 잘 풀리게 되고 주변에서 도와주는 사람들이, 귀인들이 여기저기서 나타난다. 내 마음 상태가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인연의 물갈이가 시작됐다고 해요. 미래 카드 보시면 컵을 들고 있는 여왕 카드가 나와서 높은 지위에 올랐어도 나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잘 다스리고 오만해지지 않고 겸손하여 어딜 가나 사랑받고 품위 있고 교양 있는 사람이 된다. 그러니까 미래는 과거에 내가 뿌렸던 씨가 거두는 때가 된다. 아래 내면 세계도 신의 지혜, 영성을 뜻하는 여사제 카드여서 나를 따르는 제자가 많게 되거나 영혼이 기쁘고 편안하고 평탄한 삶을 살게 된다고 해요.
내면 상태도 과거는 분노나 증오에 집중되어 있었다면 현재와 미래는 인간에 대한 혐오가 사라지고 인내심을 가지고 용서하는 마음과 사랑을 품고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을 공유하고 나누는 삶을 살게 되니 주변에 좋은 사람들을 저절로 끌어당긴다. 그럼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평안한 삶을 살게 된다는 이 미래 카드를 실제 현실로 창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라클 카드 보겠습니다. 먼저 대자연의 메시지에서 내면의 평화로움을 유지하세요라고 해요. 모욕을 당하거나 누군가 성나게 하더라도 동요하지 않고 참을성이 있는 커다란 인내심을 가진 사람은 하늘의 테스트를 통과하여 엄청난 행운을 갖게 됩니다. 그러나 현재 환경은 인연 따라 찾아왔음을 알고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는 기도나 명상, 요가 같은 운동을 꾸준히 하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기서도 잠시 멈추는 시간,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을 가지세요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는 쉴 때도 가만히 있지 않고 TV를 켜거나 스마트폰을 보거나 하여 계속해서 뇌가 돌아가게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진정한 휴식이 아닙니다. 가급적 인터넷이 안 되는 공간에 있거나 airplane mode로 해놓고 산책을 하거나 명상을 하세요. 하루에 10분이라도 좋습니다. 하루에 잠깐씩 뇌를 진짜 쉬게 해주는 시간은 똑같은 시간이라도 남들의 두 배를 살게 도와주는 에너지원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나의 영적 상승 여정인 성경의 메시지 듣겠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이 글을 쓰는 까닭은 여러분이 악한 자를 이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에게 이 글을 쓴 까닭은 여러분이 강하고 하느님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머무르며 여러분이 악한 자를 이겼기 때문입니다. 이제 어둠이 아닌 빛으로, 부정적인 생각이 아닌 긍정적인 생각으로, 증오와 미움이 아닌 용서와 사랑으로 나 자신을 깨끗이 하여 운명을 바꾸고 하늘의 모든 천사들의 축복과 은총을 누려서 만사 형통하실 우리 사랑님의 찬란한 미래 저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3번 카드 리딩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사랑님을 대표하는 카드로 서프라이즈의 카드가 나왔어요. 때문에 살면서 하늘이 조상신이 우주가 도와주고 있는 것처럼 행운의 시기를 만날 가능성이 크다고 해요. 이렇게 하늘의 은총이자 우주의 선물을 받는다는 럭키한 우리 사랑님의 과거 카드 보겠습니다.
7번 펜타클 카드여서 과거에 어느 정도 이루어 놓은 성과가 있었다고 보여져요. 하지만 아래 무의식 카드는 스트레스의 카드, 그리고 내면 세계는 5번 컵 카드여서 내면은 그리 유쾌하지 않았다. 카드 보시면 뭔가 감정이 새어나가는 느낌이 들어요. 남이 나에게 뭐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자유이고 내가 바꿀 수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나라도 내가 나 자신을 높이 평가하고 다독여주고 사랑해 주어야 하는데 나의 단점만을 바라보고 나 자신을 미워했다거나 남과 나를 비교하며 나를 너무 다그쳤다거나 하여 내면이 충만한 상태가 아니었다고 보여집니다. 현재 카드 보시면 7번 지팡이 카드예요. 이건 지금 광야를 만나서 난관을 헤쳐나가고 있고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용기, 에너지가 차오르고 있다는 카드입니다. 또 내면은 과거와는 다르게 편안해 보이고 자유롭고 가짜 나에서 진짜 나로 깨어나는 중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내가 현재 마주하고 있는 상황으로 인해 오히려 나는 더 자유로워지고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절대적인 지혜가 샘솟고 독창적이고 주체적인 삶을 살게 된다. 그래서 미래 카드로 삶의 온갖 축복을 끌어당긴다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내가 남들과 다르게 특별하고 독특한 재능과 능력을 지녔다는 사실을 깨닫고 이를 개발하면서 얻게 되는 원인에 대한 결과다. 아래 내면 세계도 9번 컵카드, 가슴이 열리고 확장되는 카드여서 영적인 깨달음에 이른 사람, 모든 역경과 장애물을 딛고 일어서 내가 생각한 대로 되었고 승리하고 성공한 사람이라고 해요. 그럼 이렇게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루고 갖게 된다는 우리 사랑님의 복, 신의 은총을 잘 받으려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조언 카드 보겠습니다. 먼저 나 자신을 긍정하세요 라고 해요. 타인의 말에는 창조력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내게 하는 좋지 않은 말이나 행동은 내가 인정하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에너지는 그 당사자, 그 행위자에게 다시 되돌아갑니다. 창조적인 힘이 있는 것은 오직 나의 생각뿐입니다. 그러니 나 자신을 가치 있게 생각하고 자연스러운 자신감이 뿜어져 나오도록 아침마다 거울을 보면서 나 자신을 칭찬해주고 사랑한다고 말해주고 기운을 북돋아 주세요. 자기 비하를, 자기 연민을 그만두고 자기 긍정, 확언을 매일 해나가면 나의 잠재의식이자 신, 하느님은 나를 건설적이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채워주어 성공의 길을 걷게 될 것입니다. 나 자신이 부정적인 에너지를 뿜어내는 탁한 기운이 아닌 긍정적인 에너지를 뿜어내는 긍정의 송신탑이 되어야 그 에너지 준위에 있는 온갖 좋은 것들을 쉽게 끌어당기고 하늘의 은총을 쉽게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외부가 아니라 내 내면에 집중하세요.
다음으로 영혼의 메시지에서 나 자신에게 솔직하세요 라고 해요. 내가 지금 어떤 기분인지 알아차리고 침묵 상태에 머무는 것, 그리고 머릿속으로 진리의 말씀을 되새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명한 침묵은 세상과 오감이 주는 감각에 관심을 거두고 나의 정신적인 에너지, 영감, 아이디어, 힘에 다다르게 합니다. 내가 어떤 상황에 어떤 특정한 생각, 감정들이 올라오는지 눈으로 볼 수 있게 일기를 자주 쓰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의 상위 자아와 연결될 수 있는 성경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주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주님은 너의 그늘 네 오른쪽에 계시다. 낮에는 해도 밤에는 달도 너를 해치지 않으리라. 주님께서 모든 악에서 너를 지키시고 네 생명을 지키신다. 나거나 들거나 주님께서 너를 지키신다. 앞으로 나에게 주어진 특별한 재능을 모두 발휘하여 세상을 이롭게 하고 운명을 바꾸어 빛나는 삶을 살게 되실 우리 사랑님의 찬란한 미래 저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4번 카드 리딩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사랑님을 대표하는 카드로 풍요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때문에 내가 마음만 먹는다면 부와 풍요를 쉽게 끌어당길 수 있는 에너지가 강한 분이다. 그럼 이렇게 풍요로운 영혼을 지닌 우리 사랑님의 과거 카드 보겠습니다. 9번 완즈가 나왔어요. 우리 사랑님이 정확히 어떤 일을 겪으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정신적, 육체적으로 조금 고되고 힘든 일을 겪으셨던 것 같아요. 의식카드는 8번 완즈입니다. 지나치게 빠른 변화, 갑작스러운 이동이나 환경 변화도 보여지고 그로 인해 마음의 여유가 필요했다고 해요. 그런 변화나 이동이 있을 때에는 다양한 사람들과 인연이 되기도 하는데 그 과정 중에 누군가 미워했던 나 자신을 용서하고 다른 사람들도 용서했다. 증오심과 질투심, 복수심 같은 고통체들은 그때그때 알아차리고 정화하지 않으면 내 몸보다 더 커져서 어느 순간 중심을 잃게 하고 마음속의 평화와 조화, 건강을 뺏어가기도 하고 몇 주, 몇 달 혹은 몇 년 잠복해 있다가 어떤 트리거가 생기거나 또 그 생각 감정에 계속해서 먹이를 주게 되면 압이 커져서 어떤 방향으로든 표출이 되거나 폭발하게 됩니다. 이 용서와 사과의 카드가 과거로 나왔다는 것은 과거와 똑같이 반복되는 경험과 사건들을 통해 내 안에 어떤 고통체가 잠복해 있는지 깨닫고 알아차리는 시기였다고 보여져요.
그래서인지 현재 카드 보시면 윤회의 굴레에서 벗어난 해탈의 카드, 진리와 신의 지혜를 알고 있다는 현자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번 생에 내가 태어난 이유를 알고 과거보다 더 여유롭고 풍요롭고 풍족한 마음으로 삶을 대한다. 현실 세계도 지팡이 기사 카드가 나와서 삶의 열정과 자신감이 생기고 나는 풍요롭고 행복하고 성공한 삶을 살 거라고 믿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루하루 시간을 가치 있게 보내기 시작했다. 내가 가진 이 긍정적이고 밝은 마음가짐 때문인지 신의 축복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인생의 갖가지 장애를 걷어내고 지혜와 행운을 가져다주는 신 가네샤입니다. 이렇게 온갖 좋은 것들을 받을 마음 그릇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미래 카드로 King of Pentacle 부자 카드가 나왔나 봐요. 필요한 모든 것들이 마련되었고 승리와 성취, 번영으로 가득한 카드입니다. 내면 세계도 신성한 사랑의 햇살과 빛으로 가득한 카드입니다. 마음속에 사랑과 평화, 평정심, 침착한 마음, 우주와의 조화, 균형, 영적인 진리로 가득 채우니 가슴이 열리고 아름다운 빛을 발산한다는 카드입니다. 이렇게 높은 의식 수준에 살고 있으니 절로 좋은 일이 생기고 부와 풍요의 삶을 산다. 그럼 이렇게 풍족한 인생을 누리게 된다는 미래 카드를 진짜 현실로 창조하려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조언 카드 보겠습니다. 먼저 나 자신을 믿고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고 믿으세요. 그럼 나에게 숨겨진 무한한 능력을 발휘하게 되고 내가 가진 재능과 기회를 최대한으로 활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저절로 하루에 주어진 시간도 가치 있게 사용하고 잘 관리하게 되고 인생에서 더 많은 일들을 수월하게 성취할 수 있게 됩니다. 내가 어디에 시간을 낭비하고 있고 지금 내가 시간을 어떻게 어디에 쓰고 있는지 파악하세요. 일의 중요도와 우선순위를 정하고 오늘 해야 할 일을 중요한 순서대로 꾸준히 해 나간다면 미래는 내가 꿈꾸던 삶으로 알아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의 상위 자아의 메시지, 성경의 메시지 듣겠습니다. 코엘렛 말씀입니다. 하늘 아래 모든 것에는 시기가 있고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긴 것을 뽑을 때가 있다. 죽을 때가 있고 고칠 때가 있으며 부술 때가 있고 지을 때가 있다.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기뻐 뛸 때가 있다. 이렇게 모든 것은 때가 있음을 알고 나의 지혜와 재능을 세상에 모두 발휘하여 내가 받은 축복에 매일매일 감사하고 최고로 멋진 날들을 살아가게 되실 우리 사랑님의 찬란한 미래 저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